네, 안녕하세요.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. 저는 배우 김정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하루도 치얼스. 바를 정자 어질 현자를 쓰고 있습니다. 바르고 어지러라 이런 뜻이에요. 파사 있어요. 파사. 서울 친구들은 파사라고 불러요. 무파사라고 그 심바 아빠 닮았다고? 네. 사자 닮았대요. 네. 진지한 사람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재미도 좀 없을 수 있고요. 근데 음, 그렇다고 마냥 좀 가벼운 느낌으로 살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좀, 좀 좋게 말하면 진지한 사람이고, 진지하고 좀 진중한 사람이고요. 좀 나쁘게 말하면 꽉 막힌 사람이죠. 좀. 어, 제가 고등학교 때 제 인문계 학교를 다녔는데요. 어, 정말 많이 놀았습니다. 친구들이랑 야자를 안 나가고 이제 농구를 하러 가고, 이제 바로 앞에 바다가 있었거든요. 저희가 십 미터 바로 넘어가면 바다가 있었어요. 바다가 있어서 거기 수영하러 가고 선생님들이 잡으러 오고 도망가고 약간 그렇게 놀았죠. 구디런팅이 저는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 둘이 괜찮다라고 얘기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제가 그때 당시에 있었던 답답한 마음 그리고 좀 초조한 마음들을 많이 위로해 줬던 것 같아요. 보통 그냥 청바지에 셔츠 되게 심플하게 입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사실 옷에 대한 관심이 많이 없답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물을 마십니다. 예, 좋다는 얘기를 들어서 물을 아주 많이 마십니다. <laughs> 어머니가 형의 편을 들었을 때, 예, 그때 아주 심하게 질투를 느끼고 숟가락을 던지면서 나간 적이 있어요. 집을. 중학교 때 질풍노도의 시기였을 때. 음, 그때 되게 서러웠던 것 같아요. 요한이 형, 정민이 형, 뭐 준면이, 뭐 지연이, 제 동기들 정도고요. 경표 씨랑 좀 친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. 같은 작품을 하는데요. 서로 존칭을 하면서 되게 불편하게 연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효진 누나랑도 좀 친해졌으면 좋겠고, 정석 선배님도 좀 더 친해져야 될 것 같아요. 제 필이 닿아야 돼요. 제 필이 맞아야 되고, 그게 사실 이상형이 아, 딱 정해져 있지 않아요. 무한도전 한번, 네, 무한도전도 재밌을 것 같고요. 런닝맨도 열심히 준비해서 제가 걸어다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뭐 그래서 이제 열심히 뛸 수 있을 것 같아서. 요한이 형이랑 되게 많이 싸웠어요. 요한이 형이랑 음, 뭐 주먹이 오가진 않았지만 거의 직전까지도 싸우기도 했고 많이 울기도 하고 막 같이 막 부둥켜 안고 막 그런 적도 있고요. 어, 되게 치, 치열하게, 음, 네, 되게 열심히 연기에 대해서 고민 많이 하고 되게 많이 싸웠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준면이 같은 경우에는 다리 아플 때 제가 많이 부축하고 그렇게 해줬는데 금세 멀쩡해져서 날아다니더라고요, 요새. 아주 보기 좋습니다. 준면아, 보고 있니? 그리고 이제 뭐 정민이 형 같은 경우에는 워낙 뭐 형이랑 얘기를 많이 했던 터라 뭐 이번에 전주영화제 때도 형이 재워주고 그런 추억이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옛날에도 서로 코멘트, 연기를 보고 코멘트 해주는 어떤 문화가 있어서 그런 거에서 되게 즐겁게 학교 생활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. 아! 하고 싶은 예능. 꽃보다 청춘. 한예종편. 요한이 형이랑 정민이 형이랑 준면이랑 네 명이서 저랑 네, 꽃보다 청춘 하고 싶습니다. 어, 이제 가을이 오고 이제 추워지잖아요. 감기 조심하시고요. 음, 얼마 남지 않은 우리 질투의 화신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치열하게 연기하고 있습니다. 예. 치열한 제 분량 챙겨봐 주세요. 네, 부탁드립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